이번에는 혜성에 대해 좀 알아볼까 합니다. 혜성이란 태양계 외곽의 얼음 먼지들 중에서 태양 쪽으로 다가오는 얼음 덩어리 천체를 말한답니다. 태양계의 구조를 약간 알아야 하는데요. 먼저 지구와 태양의 거리를 일 에이유라고 합니다. 해왕성 바깥 명왕성이 위치한 영역에는 암석과 얼음 덩어리들이 벨트 또는 띠처럼 존재합니다. 이 거대한 암석과 얼음 덩어리들의 띠를 카이퍼 벨트라고 부릅니다. 카이퍼 벨트는 삼십에서 오십 에이유에 걸쳐 분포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답니다. 카이퍼 벨트보다 더 태양계 외곽으로는 동그란 구형의 오르트 구름이 있으며 작은 얼음과 암석 조각들이 오천 에이유에서 십만 에이유에 걸쳐 광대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태양빛이 지구까지 일 에이유를 날아오는 동안 약 팔 분 십오 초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십만 에이유라니 얼마나 아득한 거리일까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 초 지구를 방문한 씨 이천이십이 이쓰리라는 혜성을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처음 발견되었던 이 혜성은 녹색 빛을 내는 것이 특징이고 중심핵의 크기가 약 일 킬로미터 정도로 알려져 있지요. 올해 초 지구 가까이 방문했을 때 담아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긴 꼬리를 내뿜으며 별들 사이를 지나 계속 움직이는 아름다운 혜성의 모습입니다. 놀라운 점은 태양 쪽으로 다가오는 주기가 무려 오만 년이라는 건데요. 고대 인류인 네안데르탈인이 밤하늘에서 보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빠른 혜성의 움직임 때문에 사진을 길게 찍으면 혜성이 좀 부어 보이기는 하지만 한번 욕심내봅니다. 다음 오만 년 후에 방문했을 때는 누가 보게 될까요?